안녕하세요. 영화 만들기 목표로 도전 중인 알티입니다. 영화 제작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중인데 오늘 공부해 볼 내용은 영화 화면에서 보이는 영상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 카메라와 피사체와의 관계성에서 오는 효과, 상징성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일단 내용들을 정리하다 보니 분량이 좀 길어져서 카메라와 피사체의 위치에 따라 보는 관객 입장에게 전달해주는 의미들에 대해서 세 가지 분류로 나눠서 영상을 정리해 볼 예정입니다. 크게는 카메라와 피사체의 거리, 카메라와 피사체의 수평 각도, 카메라와 피사체의 높낮이 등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눠서 진행할 예정이고, 그중 오늘은 첫 번째, 카메라와 피사체와의 거리에 관해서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이 세 가지로 분류한 기준은 영상 언어를 기반으로 분류를 했고, 여기서 이 영상 언어의 간단한 정의부터 알고 가면은 영상 언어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전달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드러나지 않아야 하며 작중 상황과 적절하게 맞물려야 하고 그것을 사용한 당위가 확고하게 있어야 한다. 작중 상황과 맞지 않거나 사용한 당위가 약할 경우 내용 전달력이 약해지면서 몰입도가 깨지게 되고 관객들은 이상함을 느끼게 된다. 영상 언어를 구현하는 방식과 각각의 주는 힘은 뭐 절대적인 건 아니고 그냥 보편적인 거라고 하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카메라와 피사체의 거리에 따른 이 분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거리에 따라 미디엄샷, 클로즈업, 롱샷 등으로 구분되며 관객이 캐릭터에게 하는 감정이입의 정도를 조절할 수 있다. 자, 여기 설명되어 있는 것처럼 카메라 피사체의 거리에 따라서 이렇게 샷 종류가 바뀌며 각각의 앵글 샘플을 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미디움샷, 일반적, 일상적인 장면, 인물 소개나 평범한 대화에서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예시로 보면은 이렇게 일상적인 평범한 모습들이 보이네요. 그 다음 클로즈업 혹은 클로즈업에 가까울수록 관객이 관객들에게 캐릭터의 감정에 이입하기를 바란다는 의도를 담고 있다고 하네요. 확실히 표정이나 눈빛이 잘 보이니까 캐릭터나 인물의 감정을 느끼는데 좀 더 수월한 것 같네요. 자, 롱샷, 풀샷 혹은 롱샷에 가까울수록 감독이 관객들의 감정이입을 원치 않거나 감정이입이 필요 없는 장면, 감정이입이 필요 없는 상황은 캐릭터가 위치한 배경 혹은 전체적인 상황을 보여주는 장면. 확실히 방금 전 클로즈업에 비해서 인물의 얼굴 표정보다는 그냥 전체적인 상황이나 배경이 보여서 객관적으로 상황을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네요. 감정이입을 의도적으로 배제한 장면의 예시로는 코미디 희극적인 장면도 있습니다.
자, 이건 연출적으로 좀 다른 상황인데 감정적인 상황인데 감독이 롱 샷을 썼다면 관객에게 객관적인 시선을 요구하거나 관객마저 캐릭터로부터 거리를 두게 만듦으로 캐릭터가 더 비참하게 보이길 원하는 경우입니다. 클로즈업으로 인물의 눈빛이나 표정을 보면서 감정을 느끼면 그 인물에 이입해가지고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떨어져서 보면은 그 상황에 처한 인물, 그 객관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가끔씩 쓰는 익스트림 클로즈업과 익스트림 롱 샷이 있습니다. 익스트림 클로즈업은 연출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고 뭔가 극단적인 상황이나 극단적인 감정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것 같네요. 반대로 익스트림 롱 샷은 어떤 정보들보다는 인물이 있는 배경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이것처럼 카메라와 피사체와의 거리에 따른 영상 언어적 전달되어지는 메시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앞으로 그 카메라와 피사체의 관계에서 수평의 각도와 높낮이, 다른 것들도 더 알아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영화 만들기 도전 중인 알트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